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면 하나님도 자기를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새 일을 계획하고 그 일을 성취하기를 원하십니다. 새 일 때문에 우리의 삶은 날마다 새 힘을 얻을 수 있게 되고요. 사는 맛을 느끼게 되죠. 오늘이 그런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향해 저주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이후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비둘기 파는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엎으시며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말씀합니다. 해가 저물어 제자들과 함께 성 밖으로 나가신 예수님과 제자들은 아침에 다시 성 안으로 들어오다가 베드로가 어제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나무는 뿌리채 말라 버렸습니다. 그가 놀라며 말합니다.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그때 예수님은 교훈의 말씀을 주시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이것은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믿는 사람들에게 그 약속이 성취되는 거죠. 오늘 삼십 절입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예수님께서 유다의 배신을 예견하시며 정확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그리고 그 말씀대로 예수님은 그에게 떡을 떼어 주셨고 그는 그 조각을 받고 밖으로 나갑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유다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우리가 묵상해야 할 것은 유다의 배신은 지금 예수님과 무슨 갈등이 있었거나 시험에 들어서 생긴 문제가 아닙니다. 그는 제자라는 이름은 있었지만 제자의 삶과는 거리가 멀었고 그것이 현실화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대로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약속과 축복 역시 동일하다는 걸 알 수 있죠. 삼십일 절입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놀라운 것은 어떤 상황, 어떤 사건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과 해석입니다. 유다의 배신은 곧 십자가의 처형과 연결됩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제자의 배신에 치를 떠셔야 할 예수님께서 그 사건을 이렇게 해석하십니다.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제자의 배신이 아니라 그 일로 인하여 받으실 하나님의 영광과 그로 인한 자신이 자신의 영광을 보고 계십니다. 놀라운 통찰력이 있지요. 믿음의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이죠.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예수님은 다시 한번 믿음의 비밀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영광을 받으셨다면 그 영광의 자리에 나를 초대하신다는 말씀이지요. 그 영광이 나에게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계획하고 있는 일, 우리가 그 일에 순종하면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 기쁨도 우리가 함께 누리게 되는 거죠. 오늘 하루가 그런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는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 그 영광의 은총 아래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내 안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 그 영광의 은총 아래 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